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그래서 에이프릴 더 발라드 하셨었다면서요.
아, 선배님 알려주세요.
일단은 그냥 저거가 뭐 위에 통이 뭐가 놓여져 있는데 그거를 이제 뽑아가지고 그 안에 있는 지령을 완료하시면 돼요.
지령 완료.
지령을.
오케이, 오케이.
쉽네요. 네.
간단한 문제예요. 다들 프로니까 잘하실 거라 믿어요.
둘이서 하나인 거잖아.
네.
너가 뽑아봐. 어, 해봐, 해봐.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뭐야?
읽어주세요.
아침 이슬처럼 청량하게.
청량하게 뭘 하라는 건가요?
청량하게.
청량한 표정을 지으라는 거지.
아, 대박.
아침 이슬처럼 청량하게.
청량.
나도 나도 모르겠다. 못한다.
진짜 이슬 대박이다. 이슬 완전 청량 진짜 대박.
못하겠어요. <laughs> 지금 또 포기해도 되나? 기권인가요?
하나, 둘, 셋.
네.
깜짝 놀랐어.
아, 네.
우리는 너네 무슨 색 골랐어? 파란색?
우리는 이거 하자, 언니. 자.
다음 볼까?
아, 왜? 자, 오레, 오렌지처럼 과즙미 넘치게.
과즙미 넘치게.
언니부터 해주세요.
아, 진짜, 진짜.
집자라 집자.
준비, 시작.
잠깐 뭐야 저게? 어, 어머 저기요.
어, 어,
하체가 안, 하체가 안 나오거든요.
튀겼어, 튀겨. 어.
우와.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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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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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즙, 어, 어, 과즙 나왔어.
과즙이 나온다.
잠깐만, 과일이야?
저희는 핑크색으로 갈게요. 아, one and only네. 단 하나밖에 없어. 아, 반짝반짝 요정가루 뿌리기. 누가 뿌려줘요, 근데 이거를?
내가 뿌려, 뿌려줄게.
준비.
와, 요정이다.
팅커벨 아니고 팅커벨이 아니라 목이 아니에요.
저, 저는 완전
알겠어요.
하나, 둘, 셋.
팅커벨 다리도. 여러분, 우리에게 단체 미션이 남아있어요.
아, 그러면은 언니가 뽑아줘.
그럼 우리
주황색 뽑아줘.
주황색 겸 파란색 뽑을게요.
왜? 왜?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단체에서 열심히 해야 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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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요.
아, 요거는 또 내 전문이긴 한데 곰인형처럼 포근하게.
포근하게?
아, 이런 거를.
어떻게? 자, 하나, 둘, 셋, 포근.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소감 오늘 어땠어요?
이거요? 네. <laughs> 어, 정말 어, 우리 에이프릴 더 발라드 선배님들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게 했고요.
네,
정말 그리고 네, 다음에도 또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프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에이프릴입니다.
오늘 무대의 포인트라고 하면 저희의 비주얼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에이프릴이니까요. 가까이, 가까이. 네, 잘 보셨나요? 이게 저의 비주얼이고. 그거는 아무래도 제 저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안 찍으셔도 돼요.
저는 내 꿈만 꿔 부르는 멤버들이 제 킬링이 아닌가.
결국엔 자기도 포함이 은근슬쩍 자기를
어, 포함된다.
네, 노렸어요. 왜냐면 다른 멤버들도 이렇게 같이 올려주면서 은근히 나도 피알을 하는 그런 시간을 제가 한번 가져봤거든요.
있기 때문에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잠시만요.
불만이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여기 자꾸 협박을 <laughs> 언니라고 얘기해. 정작 언니, 언니, 언니라고 얘기해.
어쨌든 채영 언니도 뭐 조용해지는 부분에서 뭐 부분.
조용해지는
조용해지는 부분
뭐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네, 봐주세요.
그렇죠, 네. 하긴 해요. 네. 이거, 이거, 이거. 네.
네.
이행시를.
어떤가요?
이행시.
이행시? 뭘 했죠 제가? 제가요? 제가 아니고 아마 다른 멤버가 저는 음. 아, 이- 아 저거는 그냥 팬사장에 오신 어떤 분이 언니분이셨는데 언니를 이행시 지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급하게 묵 적었어요.
사실 이행시나 엔행시 요청 들어오면은 멘붕 와요.
맞아요. 머릿속이 새하얘져요.
다?
꼭 진술만 아니어도
알아 알아 알아요.
다 예쁘네?
알아요.
카메라로 찍어도 예쁘고 안 찍어도 예쁘고 진짜 예쁘네? Forever 예쁠 거야 에이프릴은.
앞에서 자꾸 지루했잖니야. 날 웃게 만들려고 애써봐 조금 더. 사실 널 보자마자 올라가려는 입꼬리 나 표정 관리.
오늘 사실 팬분들께서 얼굴에 뭐가 반짝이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들어가지고 그걸 좀 많이 반영을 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막내다 보니까 좀 과하게 상큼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네. 멤버 언니들한테 쏘리하고 싶었던 적? 없는데요.
야, 오늘 하루만 해도 몇 개야?
오늘 몇 갠데요?
어?
몇 갠데요?
했어 안 했어 그렇게?
안 했는데요?
어? 까불었어 안 까불었어?
안 까불었어요! 저는 없어요. 항상 사랑스러운 막내여서 없어요.
아니 자기의 자기의 잘못을 모르시는. <laughs> 아, 뭐 안 돼.
저희 다녀올게요. 안녕.